카운티 캠핑카고요. 타사에서 제작 후에 AS가 안 돼서 캠핑카 시대까지 오셨습니다. 사전에 미리 예약하시고 부품 수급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2024년 2월 28일 기준에서 대한민국 캠핑카 회사들 엄청 문 많이 닫았습니다. 지금도 폐업하고 있는 업체들이 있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다들 돈이 되기 때문에 캠핑카를 만들어주기 급급했고, 캠핑카를 만든 후에 AS 났을 때 나 몰라라 하고 있기 때문에 폐업할 수밖에 없습니다. AS를 해주자니 신규 차를 못 만들기 때문에 직원들 월급을 못 주기 때문에 폐업할 수밖에 없고, AS를 안 해주고 계속 신차만 만들자고 하니 유튜브나 밴드나 카페 악성 댓글 달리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냥 폐업하고 새로운 상호 달아서 다시 영업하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8년 된 업체고요. 전품목 5년 무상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카라반 창문이 단종돼서 안 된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 회사에서는 그에 맞는 거를 해야 되는데 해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있어서 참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해드렸고요. 캠핑카에서 업체들이 유명 유튜브나 잘 나가는 연예인 같으면 어디까지 쫓아가서라도 AS를 해주던데, 참 국내 그 착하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말만 던지네요. 단종됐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정말 내 양심에 정직하게 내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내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캠핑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S 나지 않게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직원들과의 나와의 관계입니다. 직원들을 정말 내 가족처럼 대하고, 내가 힘들면 직원들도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주말에 쉰다 그러면 직원들도 똑같이 쉬어야 되고, 내가 잘 먹는 거 있으면 직원들도 맛있는 거 먹여야 됩니다. 그래서 캠핑카 시대는 금요일 오후 4시 되면 종료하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쉽니다. 내일은 그 다음 내일이 29일인데요. 우리는 29일 날 오후 4시 땡 하고 3일절 놀고 토요일 놀고 일요일 놉니다. 정상적으로 하면 6시까지 일을 해도 되지만 어차피 떠나는 여행 즐거운 마음으로 캠핑할 수 있게 조금이라도 일찍 맞춰주는 게 좋고요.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캠핑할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직원들이 행복하지 않으면 행복한 캠핑카 나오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행복하고 그래야지만 좋은 캠핑카, 행복한 캠핑카 만들 수 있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세계 최초로 구들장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들장 만들어 왔고, 현재는 지금 바닥하고 욕실에 구들장 만드는 업체 있습니다. 그게 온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캠핑카 시대는 침상까지, 벙크베드까지 구들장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캠핑카 시대 밴드나 유튜브 보시면 69도까지 올라갑니다. 뜨거워서 잠 못 잡니다. 그때는 조절만 하면 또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캠핑카 시대는 제가 써보고 캠핑 해보고 문제 안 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5년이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저도 카라반 701 버스 캠핑카 45인승 3년을 살아봤습니다. 3년, 5년, 총 5년을 살아보니 문제 안 되는 거 알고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강조하지만 무상 5년 AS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캠핑카 시대 밴드 들어오시면 17,000명 넘는 회원들이 제 증인이십니다. 왜냐면 AS 안 해주고 이랬다 그러면 밴드 운영 못합니다. 왜? 실시간으로 댓글 달려버리면 감당 안 되죠. 캠핑카 시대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리고 많이 만들지 않고 제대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370분 정도 고객들이지만 그 고객님들 보면 AS는 어떤 것 때문에 오셨고 언제 출고하셨고 어떤 점이 문제가 있어 전화하셨는지 그런 부분이 상세 내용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게 전화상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 캠핑카 시대는 정직하게 튼튼하게 문제 안 되게 캠핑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렇게 카라반 창문해서 이렇게 바로 캠핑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정직과 신뢰로 먹고 살고 있으며 지금 현재 6월 달까지 일이 다 차 있습니다. 지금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계약하셔야 되고 계약금 걸어 주셔야 됩니다. 참 참고적으로 캠핑카 시대는 계약금 10%만 받고 출고 시에 잔금 다 받습니다. 미리 중고금 이런 거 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요즘 잔금까지 줬다가 캠핑카에서 폐업해서 보상도 못 받고 캠핑카도 못 받고 이런 고객들 많은데요. 캠핑카 시대는 8년 된 업체고 공장도 돼 있습니다. 우리 땅 안 팔리면, 공장 안 팔리면 도망 못 가고요. 저는 국가유공자이기 때문에 사기치면 깜빵 가면 연금 안 나옵니다. 캠핑카 시대는 그런 장난치지 않고요. 계약금도 10%만 받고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전화 주시고 내일 오후 4시부터 일요일까지 휴무기 때문에 전화 상담이나 방문 상담 안 됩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